내 이름은 최진리. 20살 대학생이야. 초등학생, 중학생, 그리고 고등학생까지 난 단 한 번도 1등을 놓친 적이 없었어. 나는 꼭 대학교를 가야만 했거든. 왜냐고? 뭐 굳이 말은 덧붙이지 않을게. 그렇게 나는 대학교에 가서 꼭 저런 남자친구를 사귀어야지 하는 일념 하나로 코피 터지게 공부했고 마침내 간절히 원하던 학교에 입학하게 되었어. 마침 캠퍼스도 예쁘고 연애하기 참 좋은 곳이다 생각했는데 왜 나는 아직도 솔로인 거야? 아무리 그래도 크리스마스 전에는 생기겠지 했잖아. 근데 벌써 12월이라고? 세상은 왜 나한테만... 아! 아!
은유야, 괜찮아? 아니, 다친 데 없어?
괜찮아.
저기요, 저 조심 좀 합시다.
아, 진짜 뭐 저딴 사람들이 다 있어. 남한테 피해나 주고 말이야. 내가 이러니까 연애를 안 하는 거야. 못 하는 게 아니라 진짜. 수정이? 얘가 웬일이지? 여보세요.
진리야, 너 혹시 소개팅 안 받을래?
소개팅? <laughs> 갑자기 뭔 소개팅이야.
에이, 야, 한번 받아봐. 박서준 닮았어. 어때? 끌리지?
좋은데?
그럼 연결해준다.
응? 그래. 다음에 보자. 아, 아싸. 박서준. 어떤 거 드시겠어요?
아, 저는 먹을게요.
네? 아요?
네. 아, 그거 있잖아요. 아이스 아메리카노.
아, <laughs> 와. 수정아, 박서준 잘 봤다.
야, 만났어? 어때, 어때? 완전 괜찮지? 어? 근데 벌써 헤어져.
낭만? 하늘의 별 좀 봐요. 진짜 이쁘다.
진리야, 나의 별이 되어줄래?
아, 진짜 선배님도 참.
여러분, 별은 사실 스스로 죽어가고 있다는 것이었습니다. 자기 몸을 뜨겁게 불사르며 이렇게 아름다운 빛을 내고 있었던 것이죠. 이게 얼마나 낭만적이고 경이롭습니까? 자, 그럼 이제 책 다 집어넣으시고 지난주에 예고했던 쪽지 시험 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이거 진짜 잘 봐야 되는데.
너는?
아, 3일 전에 밤샜는데 모르겠어.
낭만은 개뿔. 어서 오세요.
아메리카노 한 잔 주세요.
네, 1,500원입니다. 어서 오세요. 어, 또 뵙네요.
아, 네. 오늘은 머리 묶으셨네요. 잘 어울리세요.
아, 감사합니다.
오늘은 차가운 걸로 주세요.
네.
저번에 안 오셨던데 혹시 무슨 일 있으셨어요?
아, 그때 제 친구가 과제 도와달라고 해가지고 그거 도와주느라 못 나왔거든요.
어서 오세요.
뭐 먹을래?
나는 여기 아메리카노 잘해.
그래, 내가 뭐라고. 나는 항상 혼자였는데. 옛날에도, 재작년에도, 작년에도, 그리고 올해, 아! 아씨, 또.
괜찮으세요?
아, 네, 괜찮아요. 아,
저기요.
네?
저 혹시 연락처 좀 줄 수 있을까요?
아, 저 그런 거 안 믿어요.
아, 그게 아니라 정말 마음에 들어서 그래요.
네? 저요?
올해는 혼자가 아닐 수도 있지 않을까?